네, 반갑습니다. 어, 반갑습니다. 어, 이른 아침부터 우리 국채보상운동, 그 대구에서 이제 이이팔과 함께 제이 대 정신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국채보상운동 정신을 어, 이렇게 다 같이 알아보기 위해서 예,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먼저 진심으로 좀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아무래도 한국언론진흥재단은 제가 예전부터 좀 감사한 마음이 좀 많이 있었어요. 어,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여기 저희 그 비석 있지요. 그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됐었거든요. 이게 이천십오 년에 이제, 어, 이 국내 심사를 통과했었는데, 그때 이 유물을 이제 저희가 조사를 할 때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예전에 비카인즈라고 해서 그 고신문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만든 것 있지 않습니까? 저희가 이 신문들이 사실 원본은 국립고궁박물관이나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 아니면 뭐 한국연구원 이런 여러 곳에 많이 분산 소장되어 있었는데요. 이걸 이제 직접 가서 이제 계속 이제 하나하나 다 연구하기 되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그때 아카이빙한 그때 비카인즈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많은 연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아, 많은 이제 그때도 감사함을 느끼고 있었는데, 또 이렇게 그쪽에서 이제 이렇게 언론사분 이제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와주신다고 하니까 어, 너무 반갑다고 많이 좀 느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여기 저희 국채보상운동 기념관 이제 들어가서 저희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에 대한 전시, 그리고 국채보상운동에 대한 이제 발단, 전개, 그리고 결과, 의의까지 다 한번 살펴볼 건데, 그 전에 여기 아까 봤지만 여기 이제 우리 이천십칠 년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되고 나가지고 우리 등재 기념비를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게 밑에는 이제 동판으로 이리나 보코바 어 이제 그 당시 사무총장이 여기에 이렇게 등재 인증서 이렇게 박아 놓았거든요. 이제 요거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사진 찍고 있으신 분은 여기서 이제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고 해서 갔으면 한번 좋겠습니다. 요거 요 등재 인증서는 이 기념관 안에 들어가면 또 원본도 있으니까요. 원본도 좀 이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어, 따로 단체 사진을 할 거 아니면 저희 기념관으로 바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천십칠 년 시월에 국채보상운동 어, 널리 알리기 위해서 개관한 이제 국채보상운동 기념관입니다. 저희가 이천십칠 년에 여기 개관한 이후에 계속해서 국채보상운동에 대한 이제 그 연구조사를 실시를 해서 총 이천사백칠십오 건의 기록물을 찾아냈고, 그걸 이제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기념관에서는 이제 대구 시민들뿐만 아니고 전국에 있는 수많은 이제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이 국채보상운동 기록물부터 해서 다양한 것들 알아보기 위한 이제 전시시설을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저희가 마련해 놓고 있어요.
그리고 어 이거 저 이게 아무래도 이천십일 년에 개관을 한 곳이다 보니까 약간 좀 노후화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이제 시간 지난 후에 저희가 다시 한번 보러 갈 건데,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 유네스코 등재된 이후에 대구시랑 이제 어 협조를 해서 이제 예전에 이제 시립도서관을 어 시립중앙도서관을 저희가 국채보상운동 기념도서관으로 이제 리모델링하면서 거기에 또 전시실을 마련해 놨거든요. 그건 이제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 기념관 안으로 들어가서 어, 지하 일 층부터 차례대로 한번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이제 헬로 히어로라고 행사가 하나 있어가지고 저기 그 행사 때서 이제 전시 시설을 지금 마련하고 있는데 약간 좀 어수선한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하 일 층부터 가보겠습니다. 기념관 전시실인데 왼쪽에, 왼쪽에 보면 영상실이 있거든요. 여기서 영상을 한 편 먼저 보고 저희가 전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